안녕하세요. 강화의 유보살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제 봄도 됐고 날도 화창해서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제 신도 겪은 거를 말하려고 합니다. 봄에 진달래 산에 가면 진달래 꽃이 아주 만발하게 피어나요. 조금만 있으면. 그런데 어떤 신도분이 이렇게 이상하게 왜 우리가 살다 보면 누구나 약간의 신기운은 한국 사람은 있대요. 신기운이 있어가지고 그냥 힐쭉셀쭉, 그리고 또 보이지 않게 가슴에 막 신적으로 뭔가가 시달리고, 또 이게 자기 업에서 시달리는 것도 있고 진짜 신적으로 시달리는 것도 있어요. 근데 업에서 시달려 가지고 뭐 남이 봤을 땐 신이다 뭐 이거다 그러는데 이렇게 좀 불안하고 초조하고 신적으로 아닌데 신적으로 같은 느낌, 그리고 뭐 이상하게 뭐가 이렇게 보이는 것 같다, 머리가 어지럽다, 싱숭생숭한다, 꿈이 뒤숭숭하다, 막 그런 분들이 저한테 물어보러 와. 그러면 이렇게 보면 막 이상해요. 딴 데 가면 신받으래요. 뭐 이러래요. 그랬는데요. 제가 봤을 때 신이 아니면서 우리나라는 이 5,000년 역사에 그 민족이라는 게 있어서 그런지 그 뿌리에 누구나 할 거 없이 다 이렇게 이렇게 자기도 모르게 꿈에 영험도 주고 영한 말도 있어요. 그런데 막 이렇게 뭐가 답답하면서 머리에 막 무겁고 뭐 신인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갖고 어디 가면 신 받으라 그러는데 그게 아니고, 산에 지금 진달래꽃이 많이 나요. 앞으로 조금 있으면 한 한 달 정도 있으면 날 거예요. 그러면 그 진달래 꽃을 따서 그냥 한 금을 따세요. 쌀뜨물에다가 그 진달래 꽃을 한 30분을 담가요. 쌀뜨물에. 아마 할아버지가 말씀하시는 건 독이 빠지는 건가 봐요. 쌀뜨물에 담그라는 건. 쌀뜨물에 담갔다가 그거를 이파리니까 이렇게 잘못하면 막 쳐져요. 그러니까 살랑살랑 해갖고 이제 석호리에다 받쳐가지고 물기를 좀 빼고 꾸덕꾸덕 한 다음에 설탕을 좀 재서, 왜 본인들이 먹을 거니까 그거를 설탕을 많이 붓지 말고 적당히 자기가 알아서 부어갖고 이제 병에다 담아서 냉장고에다 놓아야지. 바깥에 놔두면 부패가 돼요. 날씨가 따뜻하니까. 그러면 냉장고에 놓다가 100일 정도를 놔뒀다가 그걸로 차로 드세요. 그러면 심심 안정이 좀 편한 것도 들어오는데 이렇게 뭐에 끄달리고 보이지 않는 신이라고 생각하면서 막 그런 게 좀 사그라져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음식을 먹으면서 탈이 들어오는 것도 있지만 음식으로서도 해결 볼 수 있는 거, 그냥 뭐 정말 막 병원에 가도 안 되고, 그러니까 치료받을 거는 치료를 받고 치료를 병원에서 시키는 대로 해야 되는데, 내가 봤을 땐 따라들고 묻어들고 자기 업에 시달리는 부분에서 횡설수설 신숭생숭 하는 거는 그 진달래 꽃을 따서 지금 그렇게 해준 대로 잡수시면 그게 다 누구한테나 특효가, 그걸 보는 사람도 있지만 그냥 안 보는 사람은 딴 업이 있어서 그럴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거는 차로 먹을 수 있으니까 차로 그걸 먹어보고, 그래도 안 됐을 때는 뭐 보살님 집에 가서 물어보고 뭐를 풀던지 해결을 보더라도 그 평상시에 그냥 그 차 정도는 괜찮으니까 그렇게 만들어 뒀다가 차를 잡숴 보세요. 근데 그 개나리도 그렇게 하면 괜찮은데, 신적으로 내가 이렇게 봤을 때 심하게 그런 후유증이 많은 사람은 진달래가 낫고, 좀 약간의 이렇게 비실비실 하면서 그러는 거는 개나리 꽃도 괜찮은데, 개나리 꽃은 좀 약간 그런 분들, 진달래는 조금 많이 좀 심한 분들, 아마 그거에 따라 업이 있는가 봐요. 근데 그런 차를 잡수니까 이렇게 괜찮은 것도 있고 병원에 가서 치료도 받고 그러니까 괜찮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기의 보이지 않는 그 우리 만물의 자연에 그 따라붙고 묻어드는 그 우리가 말하면 뭐 살생도 할 수 있는 거고 보이지 않는 벌레도 죽일 수 있는 그 어딘가에서 따라붙으면 그런 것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살다 보면 지은 업이 애도 자연으로 유산된 것도 많고 또 자연으로 또 애들도 많으니까 유산시키는 것도 다 업인데, 그런 업조차도 소멸을 하고자 방생도 좋고 다 좋은데 자기 몸에 있는 붙어 있는 거를 말하자면 뭐가 있다. 근데 그걸 모른다. 뭐를 해도 안 된다. 그럴 때는 그 진달래 꽃을 차로 잡숴 보시면 이렇게 풀리는 분을 저희 신도 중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잡숴 보시고 좀 약한 분들은 개나리 꽃도 그렇게 해놓고 그 지인도 만들어 줄 수 있고 또 가족끼리 차 한잔 마시는 거는 괜찮거든요. 그러니까 그 진달래를 따서 지금 조금 있으면 나오니까 그렇게 해서 잡수면 어딘간 모르게 우리가 킬라를 뿌려서 벌레를 죽이듯이 음식을 먹어서 우리가 탄약을 먹어서 자기 몸에 있는 어디에 부분에 아픈 부분을 치료하듯이 그렇게 해보시면 아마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저희 신도가 그렇게 해서 난 분이 있어서 이게 공유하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내니까요. 차 정도니까 아무 뭐 저기가 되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한 잔씩 혹가다 한 잔씩 잡수는 거 아마 무난하다고 생각하니까 그렇게 잡숴 보시고 그거 잡숴서 해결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안 되시는 분들은 또 그 나름대로 뭔가가 해결하면 빨라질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대한민국 많은 분들한테 뭐 외국에 있는 분들도 이걸 보시고 그렇게 해보시면 좋고, 그러니까 해파에 시달려서 많이 힘들게 산 분들은 업장에 시달려서 사는 거는 이 진달래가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기의 몸에 붙은 그 나쁜 것, 말하자면 행송, 생송 뭐 이상한 그런 증사에 있던 분들, 그러니까 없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금이나마 없어지길 바라고 이렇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유보살입니다.